안녕하세요. PORIPORI Cooking입니다. 오늘은 이 생선을 이용해서 미소 절임을 만들 텐데요. 우리가 자반 고등어나 뭐 이런 걸 만들듯이 이번에는 미소를 이용해서 만드는 형태입니다. 재워두셨다가 나중에 필요할 때 꺼내서 드시면 되고요. 냉동을 해서 보관을 하시는 방법도 있으니까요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가볍게 소금을 쓸게요. 뒤쪽면도 이 상태로 한 30분 정도 지나면 물이 살짝 나오거든요. 생선 특유의 그런 안 좋은 냄새가 나는데 그걸 좀 빼줄 수 있는 효과가 있어요. 한 30분 후에 물기를 제거하도록 할게요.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루 종류를 먼저 넣을게요. 그래야지 나중에 설거지거리가 조금 줄어드니까요. 사시스세소 단 것부터 순서대로 넣도록 하겠습니다. 설탕이 3큰술입니다. 미림을 1.5스푼 정도 사용하겠습니다. 간장 1큰술, 정종도 1큰술 넣어주도록 할게요. 미소는 한 150g 정도 잘 저어주도록 할게요. 달달하면서 짭조름하면서 설탕이 녹았다, 뭐 이 정도면 30분 정도 지났는데요. 표면에 살짝 물기가 생겼죠. 물기를 제거를 해줄게요. 비닐팩을 하나 준비합니다. 조금 클 수 있으니까 반 정도 잘라서 넉넉하게 오늘 만들었는데 밥그릇 같은데 조금만 덜어서 사용을 할게요. 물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한 달 정도는 보관이 되니까 용기 같은 데 넣어서 냉장 보관하시면 됩니다. 해줄게요. 최대한 오므려서 담가주도록 할게요. 며칠 날 만들었는지 3월 1일이네요. 최소한 하루 정도는 두셔야지 맛이 배니까요. 하루나 이틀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